중순까지의 수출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1.2% 증가했습니다. 관세청에 따르면 3월 1일부터 20일까지 수출액은 341억 2,500만 달러로 월간 수출액은 지난해 10월부터 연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품목별로 보면 반도체 수출이 46.5%, 선박 수출은 370% 증가했습니다. 반면 승용차는 7.7% 감소해 지난달에 이어 마이너스를 보였습니다. 수입액은 348억 3,600만 달러로 무역수지는 두 달 연속 적자였습니다. 서울 지역 신축 원룸의 평균 월세가 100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부동산 정보 플랫폼 다방에 따르면 서울 지역에서 준공 5년 이하 신축 원룸의 평균 월세는 101만 5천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9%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지역 신축 원룸 평균 월세는 경기 지역보다 1.6배, 인천보다는 최대 1.9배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조사기관은 1인 가구를 중시하는 원룸으로 앞으로도 신축 원룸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포스코그룹 신임 회장으로 장인화 대표이사 회장이 선임됐습니다. 오늘 오전 서울 강남구 포스코센터에서 열린 주주총회에서 장인화 회장 후보를 사내이사로 선임하는 안건이 통과됐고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장 회장 후보를 제10대 차기 회장으로 선임했습니다. 서울대 조선공학과를 졸업한 장 회장은 포스코그룹에 발을 들였고 지난 2018년 포스코 사장을 역임했습니다. 장 회장은 취임사에서 소재 혁신을 선도하는 그룹 본연의 역할을 되새기며 신뢰받는 초일류 기업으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